안녕하세요, 바스트로입니다. 저희 바스트로 파워뱅크 가지고 전자레인지를 한번 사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전자레인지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inverter가 있어야 됩니다. 이 인버터고요. 한번 직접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인버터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앞에 시거잭에다가 하면 전류가 약합니다. 10A까지 밖에 못 쓰고요. 대전류 단자를 활용해 하셔야 되고, 이게 대전류 단자입니다. 충전 포트하고 똑같습니다. 단자도 케이블도 똑같고요. 전용 케이블로 해서 껴서 연결을 하면 돌리면 당겨도 안 빠지죠. 예. 이렇게 된 상태에서 저희가 인버터를 켜고, 저희 인버터는 지금 2kW짜리 인버터입니다. 그래서 순수 정현파고요. 중국산입니다. 12V에 2kW하고 순수 정현파 인버터입니다. 전자레인지를 사용하실 때는 순수 정현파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유사 계산파를 사용하면 안 되거나 또는 고장날 수 있습니다. 자, 이걸 보시고, 그 다음에 저희가 햇반이 이렇게 보면 지금 한 개에 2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번 2분 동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끄고, 자, 한번 시간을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2분에 끄도록 하겠습니다. 됐습니다. 지금 이제 전자레인지가 작동을 하고 있고요. 이쪽을 보시면 전자레인지가 용량이 지금 1200W 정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고용량이고 전류로 따지면 100A 이상을 땡겨 쓰고 있는 겁니다. 지금 현재. 한번 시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전자레인지 2분을 돌려야 되니까 햇반이 잘 데워지나 타이머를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지금 이 전자레인지 같은 경우 이제 용량이 꽤 큰 용량이고, 캠핑용으로 이건 가정용 전자레인지고요. 캠핑용 전자레인지는 800W짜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캠핑용으로 사용하는 거는 전자레인지도 그렇고 헤어드라이기도 그렇고 보통 800W 정도로 많이 사용하시고 계시고요. 근데 보통 전자레인지나 헤어드라이기 같은 경우는 캠핑장에서 사용을 하시면 차단기가 다 떨어집니다. 왜냐면 캠핑장에서 전기는 600W로 제한을 걸고 있기 때문에 600W 이상 사용 못 하고요. 전자레인지를 이렇게 파워뱅크에서 사용을 하시면 사용을 할 수는 있지만 사실은 전류를 너무 많이 쓰면 무리가 가는 건 사실입니다. 무리가 가는 것보다 제가 다시 보여드리면 제가 앱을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앱을 보시면 지금 이 온도가 계속 올라가고 있죠. BMS하고 케이블 온도가 지금 44도, 50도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이게 온도가 많이 올라가면 자체적으로 알람이 울리면서 노란색으로 변합니다. 변하고 작동을 나중에는 너무 올라가면 작동을 멈추겠죠. 지금 1분 46초, 47초 계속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2분 다 돌아갔습니다. 지금 중단하고 열어보겠습니다. 아우, 굉장히 뜨겁네요. 지금 햇반이 이렇게 완벽하게 다 데워졌고요. 이 전자레인지를 사용하는 거는 저희 파워뱅크에서도 마찬가지로 지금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저희 거에서 전자레인지를 사용할 수 있고 하긴 합니다. 하지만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온도가 올라가면서 과열이 됩니다. 과열이 되면 일단 경고가 뜨고 이거보다 온도가 더 올라가면 자동으로 차단을 합니다. 그래서 온도가 내려가면 다시 작동이 되는데요. 일단은 저희 파워뱅크를 이용해서 전자레인지 지금 1200W짜리를 사용을 하는데도 무리 없음을 알 수 있고요. 하지만 연속으로 계속 사용은 어려우실 겁니다. 가능하면 저용량을 사용하시길 원하시고요. 그리고 가능하면 이 대전류 단자가 있긴 하나 600W 미만으로 연속적으로 사용하실 때는 600W 미만의 제품을 사용하시기를 권장합니다. 이상입니다.